안녕하세요, 빠들빠니입니다. 오늘은 올드패션드를 만들어 보면서 이런저런 설명들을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만드는 올드패션드는 기본적으로 훈연 처리를 하는 스모크드 올드패션드를 기본으로 하고 있어서, 기존 올드패션드는 이제 orange peel이나 lemon peel을 garnish로 하는 거에 반면에 저희는 그거를 생략하고 훈연 처리를 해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정확히 따지면 올드패션드라기보다는 스모크드 올드패션드가 맞는 표현이겠죠. 저희 사용하는 oak chip은 정확히 따지면 oak chip은 아니고요, wood chip이라고 해야 맞는 게, 오크는 참나무로 만든 거를 oak chip이라고 하고요. 지금 저희 사용하는 거는 hickory라고 해서 호두나무 일종이라서 정확히 따지면 wood chip이라고 해야 됩니다. Wood chip 사용하실 때는 일반 연료용으로 쓰는 wood chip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wood chip들 말고 주류 양조용, 아니면 숙성용, 아니면 바베큐 그릴용 이런 wood chip을 사용해야 합니다. 지금 저희 업장에서 사용하는 거는 국내에서는 구매할 수가 없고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매하는 wood chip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wood chip 같은 경우는 나무마다 향들이 달라요. 근데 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태워서 나무 조직을 파괴시키게 되면은 그 나무 조직들이 파괴되면서 바닐린이라든가 furfural, lactone 이런 여러 화학 성분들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 화학 성분들이 이제 바닐라향, 캐러멜향, 아니면 달고나 같은 향, 아니면 코코넛 향, 이런 향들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 성분들이 나무마다 비율 차이가 있다든가 성분 차이가 좀 있어서 태웠을 때 향도 좀 차이가 있는 편입니다. 근데 저도 여러 wood chip을 사용해 보진 않았고, 사실 저희 업장에서 사용하는 이 hickory라는 품종만 사용해 봐가지고 정확히 어떤 wood chip마다 어떤 향이 있는지는 설명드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토치로 wood chip을 태울 건데, 이것은 제가 신입 때 좀 당황했었던 것 중에 하나로 팁을 드리자면, 그 가스를 채울 때요, 토치가 위로 된 상태에서 가스를 채우면 들어가질 않아요. 가스가 위에 있는 상태에서 토치를 아래로 하고 가스를 주입해야 가스가 들어갑니다. 근데 저는 신입 때, 그러니까 토치 처음 사용해봤을 때 그걸 몰라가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가스를 채웠는데 아무리 해도 가스가 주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토치가 불량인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토치가 불량이 아니라 제 상식이 불량이었던 거죠. Wood chip을 태울 때는 웬만하면은 전부 다 새카맣게 완전 숯덩어리가 되도록 많이 태워주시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제 경험상으로는. 말씀드렸다시피 나무 조직이 파괴돼서 바닐라, 캐러멜, 코코넛 이런 달콤한 향을 내주는 거기 때문에 나무 조직이 충분히 파괴될 수 있도록 충분한 훈연 시간을 줘야 한다 라는 게 제 경험담입니다. 정확히 과학적으로 어떻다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글라스에 훈연 처리를 해줄 거고, 그 다음 재료들을 넣어야 되는데 재료들을 넣기 전에 베이스를 버번 위스키를 쓸지 라이 위스키를 쓸지 먼저 정해야 됩니다. 물론 브랜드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버번 위스키가 라이 위스키에 비해서 좀 더 묵직하고 단맛이 좀 세고 그냥 전체적으로 풍미가 좀 더 세다고 보시면 돼요. 라이 위스키 같은 경우는 버번 위스키에 비해 좀 연약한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올드패션드 뿐만 아니라 아메리칸 위스키를 베이스로 하는 칵테일들, 위스키 사워, 사제락, 맨하탄 이런 여러 칵테일들이 라이 위스키보다 버번 위스키를 사용할 때는 버번 위스키 풍미가 좀 더 센 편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부재료들 역시 비율을 살짝씩 높여주는 게 밸런스적으로는 괜찮아요. 그리고 라이 위스키가 버번 위스키보다는 조금 캐릭터가 연약하기 때문에 부재료를 버번 위스키를 쓸 때보다는 살짝 비율을 줄여주시는 게 좀 더 밸런스적으로는 맞게 나옵니다. 라이 위스키를 베이스로 썼는데 버번 위스키로 할 때랑 똑같이 부재료의 양을 쓰면은 라이 위스키의 맛이 굉장히 많이 안 나요. 물론 이거는 근데 케바케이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님이 위스키는 싫어하는데 위스키 칵테일을 마셔보고 싶다 라고 하면은 위스키 사워처럼 산미나 단미가 높은 칵테일로 드리는 것도 방법이 있지만, 기존의 버번 위스키를 사용하는 칵테일에서 그냥 부재료 비율은 가만히 놔두고 좀 더 위스키가 약한 라이 위스키로 베이스를 변경한다든지, 아니면 그거보다 더 풍미가 약한 아이리시 위스키로 변경을 한다든지 하는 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래야 한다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입맛에 맞게 그거를 바꿔갈 수 있는 것도 하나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제가 좀 옛날부터 얘기를 하고 싶긴 했었는데 어떤 거였냐면은, 바텐더는 무조건 맛있는 칵테일만 만드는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맛있는 칵테일을 만드는 사람은 바텐더보다는 홈텐더가 더 가깝고요. 맛있다라는 거는 결국 주관적인 것이기 때문에 어떤 칵테일을 만들었을 때 맛있다라는 기준을 그 만드는 사람, 그러니까 바텐더의 입맛의 기준을 맞출 수밖에 없어요. 근데 바텐더가 내가 맛있는 칵테일을 만들 거야 라고 너무 그것만 추구하게 되면은 고객님하고 바텐더는 분명 맛이 다른데 바텐더는 맛있다고 생각하는 칵테일이 손님은 맛없다고 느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바텐더는 맛있는 칵테일을 만드는 사람이라기보다 맛없는 칵테일도 만들 줄 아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물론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다음은 설탕을 넣어야 되겠죠. 저희 업장은 각설탕을 사용하고 있는데 각설탕을 쓰냐 시럽을 쓰냐는 장단점이 있어요. 일단 각설탕의 경우는 나중에 소다수를 넣고 muddling을 해줘야 되는데, 이 muddling을 하는 시간이나 방법에 따라서 품질이 일정하게 나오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에 비해 시럽은 그냥 계량을 해서 넣으면 되기 때문에 계속 똑같은 시럽을 사용한다고 하면 칵테일의 품질 자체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면 각설탕은 어떤 장점이 있냐면, 사실 소다수를 넣어서 각설탕 하나를 다 녹이는 데는 시간이 한참 걸려요. 그래서 결정이 좀 어느 정도 남은 상태로 보통 올드패션드를 제작하게 되는데, 설탕이 다 녹지 않은 상태로 칵테일 밑에 깔려 있게 되기 때문에 시럽에 비해서 마시는 동안 얼음이 녹아서 밍밍해지는 정도가 조금 덜 합니다. 그렇게 엄청 크게 차이 나진 않지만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아무래도 muddling을 하는 퍼포먼스가 들어가게 되니까 손님이 바텐더를 구경할 때 조금 더 재밌다, 즐거운 시간, 요런 장점은 좀 있을 수는 있겠죠. 근데 맛으로만 따지자면 사실 각설탕보다는 시럽이 좀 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비터를 넣어줘야 되는데, 아직 비터 맛을 직접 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꼭 한번 비터만 한번 맛을 보시기를 바래요. 비터 같은 경우는 옛날에 약용으로 쓰이던 거라서 알코올에 약초 같은 거를 우려낸, 추출한 그런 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맛이 굉장히 진해요. 리큐르라든가 위스키들에 비하면. 그래가지고 적은 양으로도 조금만 더 들어갔을 때 이 비터가 다른 맛들을 전부 다 가려버리는 효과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터 맛을 직접 보시고 나중에 비터가 들어가는 칵테일의 맛을 봤을 때 그 칵테일에서 비터 풍미가 너무 진한 것 같다, 다른 베이스 술이 된 거라든가 부재료 술의 맛들이 전혀 안 느껴진다라고 하면 사실 밸런스적으로는 옳지 않은 거기 때문에 비터량을 조금 줄여주는 것이 좋겠죠. 그렇다고 또 너무 적게 넣어버리게 되면 너무나 마나한 정도로 풍미가 살아나지를 않다 보니까 좀 적절한 양을 선택하시는 게 되게 고민인 것 같아요. 나는 한약을 엄청 좋아해, 한약 되게 맛있게 먹어 이러면 비터 많이 넣어도 됩니다. 그리고 각설탕을 쓰다 보니까 지금은 소다수를 넣어주는 건데, 시럽을 이용해서 올드패션드를 제작할 때는 사실 소다수를 안 넣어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설탕 시럽 자체가 이미 물과 설탕이 섞여 있는 상태라서 dilution이 시럽을 넣는 것만으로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굳이 소다수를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각설탕을 쓸 때 소다수를 넣는 이유는 탄산이 설탕을 녹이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줘요.
그래서 설탕을 녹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소다수를 쓰는 거지, 이게 탄산이 들어가서 뭐 청량감을 느끼게 한다던가 산미가 있어서 산도를 튀게 한다던가 어떤 맛을 중요시해서 소다수를 넣는 거는 사실 아닙니다. 근데 이 소다수 같은 경우는 넣는 양을 많이 넣을 건가 적게 넣을 건가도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dilution과 온도를 생각했을 때, 뭐 제가 이전에 올려놓은 얼음 영상을 좀 보시면 이해가 편하시겠지만, 얼음이 있는 상태에서 stir를 할 때 얼음이 녹는 거, 그러니까 물이 희석되는 정도를 dilution이라 그러고, 이 얼음을 stir를 하면 할수록 온도가 낮아져요. 그래서 dilution하고 온도가 낮아지는 동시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칵테일을 만들었을 때 지금 dilution 양은 굉장히 괜찮은데 온도가 너무 높은 것 같다, 그러니까 좀 더 시원하게 만들고 싶다 라고 할 때는 소다를 넣는 비율을 줄여주면 되겠죠. 그만큼 희석되는 dilution이 줄어들게 되니까 제가 stir를 더 오래 할 수가 있겠죠. 반대로 지금보다 온도가 더 시원해지는 걸 바라진 않는데, 그러니까 지금 온도가 적당하다고 느끼는데 dilution이 더 필요하다고 느낀다면 stir를 길게 하면은 dilution과 온도가 낮아지는 게 동시에 일어나 버리니까 그냥 소다수의 양을 늘려서 dilution을 늘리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소다수의 양을 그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시럽을 사용할 때는 굳이 소다수가 아니라 그냥 정제수, 정수기 물을 넣어도 되겠죠. 그래서 dilution과 온도를 생각해서 이 소다수의 양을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주의하셔야 될 점은 저희 업장처럼 각설탕을 사용하는 올드패션드 같은 경우에는 소다수를 넣는 양에 따라서 또 설탕이 녹는 양이 또 달라져요. 아예 각설탕을 완전하게 녹인다면은 뭐 상관이 없겠지만, 내가 소다수를 많이 넣으면 내가 적게 muddling을 했음에도 설탕이 많이 녹아버리고, 내가 소다수를 적게 넣었으면은 muddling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설탕이 적게 녹아요. 그런 경우가 있어서 단맛이 들쑥날쑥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각설탕을 사용하는 올드패션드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은 소다수의 양은 항상 고정시켜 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시럽이 일정 품질을 만드는 게 더 유리하다고 하는 이유가 이 이유 때문에도 있어요. 지금 제가 설명한다고 muddling을 전혀 안 했는데도 설탕이 지금 좀 많이 녹은 상태네요. 예전에 제 영상 중에 어느 분이 이런 질문을 해주셨는데, 올드패션드 만들 때 각설탕 녹이는 게 너무 오래 걸리는데 어떤 뭐 팁이 있냐라고 하시는데, 뭐 딱히 팁은 없고요. 굳이 각설탕을 전부 다 녹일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muddling을 하면서 향을 맡다 보면 설탕이 녹는 정도에 따라서 향이 조금씩 바뀌긴 하거든요. 그 flavor를 맡아보시고 본인이 괜찮다라고 생각할 때 muddling을 멈춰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뭐 굳이 다 안 녹이더라도 내가 요 정도 muddling 했을 때 단맛이 괜찮더라 할 때 그냥 멈춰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여기서 muddling을 하고 이 재료를 이쪽 글라스로 옮길 건데, 이때는 결정을 빼고 얼마든지 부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각설탕을 다 녹이려고 노력하지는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냥 개인 취향, 단맛을 얼마나 좋아하는가에 따라서 개인 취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냉동실 잡내를 없애주기 위해서 얼음을 물로 한번 세척을 할 거고요. 지금 각설탕을 녹인 재료, 제가 지금은 설명하느라 각설탕이 다 녹아버렸는데 원래는 결정이 좀 많이 남아요. 그래서 이 결정을 따르기 전에 손님한테 단맛을 어느 정도 좋아하시는지 여쭤보고 그냥 결정을 다 넣을 건지 아니면 결정 빼고 넣을 건지를 좀 선택하는 편입니다. 자, 아까 설명을 이미 했지만 stirring을 할 때는 dilution하고 온도가 낮아지는 게 동시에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그게 stir예요. 여기서 내가 stir를 짧게 할 건가 길게 할 건가는 내가 dilution과 온도를 어떻게 맞출 건가에 따라서 달라져야 합니다. 만약에 내가 dilution을 최대한 좀 적게 일으키고 싶다라고 하면 stirring을 최대한 짧게 해주시는 게 좋을 거고요. dilution을 많이 일으키고 온도를 많이 시원하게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stir를 그만큼 길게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또 하나 주의해야 될 점은 저희 업장에서는 지금 이런 통얼음 한 개짜리를 써요. 근데 이 통얼음 같은 경우는 칵테일 액체하고 얼음이 만나는 접촉 면적이 작습니다. 이 통얼음이 아니라 그냥 뭐 제빙기 얼음 같이 뭐 그런 작은 얼음이라든가 좀 더 큐브 얼음 크기 사이즈로 한 얼음은 액체하고 얼음하고 만나는 면적이 이런 통얼음에 비해서 훨씬 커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양의 stir를 하게 되면은 통얼음이 dilution이 훨씬 적게 일어나고요. dilution이 훨씬 적게 일어나니까 온도도 그만큼 덜 시원해집니다. 그래서 내가 dilution을 얼만큼 일으키고 싶다 이거와는 별개로 내가 지금 칵테일을 만들 때 얼음과 액체가 만나는 면적이 넓다 아니면 적다, 그것에 따라서도 내가 stir를 짧게 해야 되는가 아니면 길게 해야 되는가가 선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이런 brown spirit이라고 하죠. 숙성이 된 술. Brown spirit 같은 경우는 white spirit에 비해서 너무 시원하게 만들지는 않는 게 일반적입니다. 왜냐면은 brown spirit은 이미 나무통에서 숙성을 거쳐서 나온 spirit이잖아요. 나무통에서 추출해내는 향들은 white spirit이 갖고 있는 향들에 비해서 분자량이 좀 큰 편이에요. 그래서 white spirit만큼 brown spirit을 똑같이 온도를 낮춰주게 되면은 brown spirit이 갖고 있는 자체 풍미가, 향이 굉장히 많이 갇힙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brown spirit을 베이스로 하는 칵테일들은 white spirit에 비해서는 온도를 높게 만드는 편이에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brown spirit을 stir를 할 때 white spirit보다는 좀 짧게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부터 좀 한 두 번 정도 말한 것 같은데 어디까지나 취향이에요. 내가 brown spirit의 풍미를 살리는 게 옳다라고 느끼면 stir를 짧게 해주시고요. Brown spirit의 풍미를 그래도 많이 응축시켜서 마시기 편하게 만드는 게 옳다라고 느끼시면 stir를 길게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Old Fashioned는 오렌지나 lemon peel garnish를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smoked Old Fashioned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돌이빠니였습니다.